이 주택인 경우 분양권을 취득 시 취득세 중과로 고민하시는 분 많으시죠? 에이, 무슨 소리야. 입주할 때 기존 주택 처분하면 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 아직도 계신가요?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무조건 중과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이후 취득하는 주택 분양권은 주택수를 따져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주택 분양권의 취득일을 기준으로 해당 주택 취득 시의 주택수를 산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자녀 명의로 분양권 계약, 자녀 세대 분리, 부모 기존 주택 처분, 전매 가능 시점에 부모는 자녀에게 분양권 양수, 이후 입주 등기 진행 시 기본세율로 취득 가능. 취득세율 판단은 분양권 계약일, 전매 양수는 양수계약일 기준. 주의할 점은 부모 기존 주택은 반드시 양수계약일 이전에 처분, 저가 전매는 증여 추정 리스크가 발생하기에 시가로 양수. 추가 확인사항은 전매 제한 요건과 시기 반드시 확인하고 대출 규정 확인하자. 판교 강남 직주근접이 아주 우수한 분양가 상한제 마지막 대단지 아파트 경기 광주 해링턴 리버파크. 리버뷰를 볼 수 있고 바로 코앞에는 이마트, 참좋은병원, 터미널, 씨지브이, 다이소, 도보 오 분 이내 모든 인프라가 갖춰져 있고 버스 두 정거장이면 경강선 경기광주역을 통해 판교 십사 분, 강남 삼십육 분으로 접근 가능한 직주근접이 매우 우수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저렴한 해링턴 리버파크. 관심 고객은 일육팔팔 팔칠일구. 좋아요, 구독으로 줍줍 정보 계속 드릴게요.